나의 대사에서 감탄사를 그냥 흘려버리는 대사 실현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감탄사가 있는 나의 대사를 단숨에 실현하는 설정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내 대사의 감탄사는 독립된 하나의 대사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내 대사의 감탄사는 극적 상황의 압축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내 대사의 감탄사는 극중 심리를, 극적 상황을 압축하는 표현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감탄사는 내가 어떻게 실현하느냐에 따라 극적 상황이 드러납니다. 감탄사가 있는 대사를 중심으로 장면이 분절될 수도 있습니다. 개인 연습 단계에서는 감탄사를 두 번, 세 번 반복하는 설정으로 실현하여 봅니다. 개인 연습 단계에서는 감탄사에 대한 연기 전략을 충분히 세웁니다. 개인 연습 단계에서는 당연히 감탄사도 분명히 발음하면서 연습합니다. 감탄사에 대한 연기 전략이 충분하지 못하면 개인성이 그대로 노출됩니다. 배우는 개인성이 노출되는 것을 가장 꺼립니다. 개인성이 노출되는 것을 가장 꺼리면서도 어디서 개인성이 노출되는 줄도 모른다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감탄사는 연출도 간섭하기 어려운 배우 고유의 영역입니다. 감탄사는 몸으로 실현합니다. 감탄사는 나에게 맞게 변형이 가능합니다. 감탄사는 대본에 쓰여 있는 그대로 꼭 실현할 필요는 없습니다. 감탄사에 나의 모두를 담아봅니다. 딕션도 디자인입니다. 딕션은 내가 찾습니다. 나도 배우가 되자.